장길손이 제목이고, 장길손이라는 큰 사람이 있는데 몇 시끼리도 두어 발자국이면 거뜬히 다 걸고 먹는 양도 엄청나고 한 끼에 쌀 수십 석을 먹어야 했는데, 그러다 장길손은 먹을거리를 찾다가 남쪽으로 오게 됐는데 거기는 농사가 잘 되어 있었는데 거기 오랜만에 먹는 밥을 잠시만 잘 되어 있었고 집집마다 한 섬이나 밥을 지어주고 장길손을 배부르게 오랜만에 먹었는데 생기가 돌아 덩실덩실 춤을 추다가 장길손이 몸을 들썩일 때마다 피해가 커져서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얘 이름 장길손한테 가달라고 부탁을 해서 장길손이 울음을 터뜨리며 북쪽으로 발길 옮기다 산을 넘고 강을 넘다가 먹을 게 없어 멸치를 굽다가 이제 그걸 못 참고 흙이며 나무며 돌이며 바위를 먹으면서 지냈는데 이게 이제 하다 먹다가 이제 생기가 좀 돌다가 갑자기 배가 아픈 거예요. 배가 아파서 이 뒹굴다가 이제 그걸 토했어요. 했는데 이제 돌이며 바위가 쏟아져 내려서 토해놓은 것들이 산을 이뤘는데 그게 백두산이고, 그 다음에 장길손이 흘린 눈물은 서로 흘러가 압록강과 두만강이 됐고, 이번에는 활자가 쏟아져 흘러내려간 건 태백산이 되고, 이때 똥 한 덩어리가 튀어 바다를 건너 제주도가 된 거는 홍길동은 크게 튀어 바다를 건넌 제주도가 되었고, 홍길동은 크게 숨을 쉬어 숨을 내쉬었는데 커다란 바람이 불어 남김없이 다 날아가서 그게 만주벌판이 되고, 이때 장길손은 이제 속이 괜찮아져서 장길손 그를 눈 감고 이제 거기 산에 누웠는데 이제 눈을 감고 나서 영원히 일어나지 못하고 장길손의 팔다리는 산맥이 되었고, 널찍한 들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고 너른 개마고원으로.
응.
어, 만화책이었네?
얘들 재밌지?
네. 아니요. 이 오빠 이렇게 안 들었어요.
어. 아니, 질문. 그러면 장길손이 이렇게 왜 토를 했잖아. 그게 뭐가 됐어?
토한 거요?
아니, 너 말고 다른 사람 대답해봐봐. 잘 들어야지. 장길손이, 어.
야! 토한 거요? 제주도요.
제주도는 똥 아니었어?
아니, 너무 목소리가 작아서 못 들었어요.
그러니까 목소리 좀 크게 해주라. 어, 크게 해주고, 이제는 제목, 책 제목, 출판사 분량.
대한민국의 위쪽.
그런가?
어디?
저는 멀리 떨어졌어요.
야, 한 번만 더 얘기해줘.
장기손이 흘린 눈물은 그럼 뭐가 됐어?
네?
압록강.
압록강과 두만강이
두만강.
선생님, 전 나중에 큰 목소리를 다시 해드릴게요.
됐고. 알겠습니다. 이제 다음 친구는 좀 큰 목소리를 해줘요. 또 질문 있는 친구.
네. 애들 한 다음에 다시 할래요. 제주도는 뭐 어떻게 해가지고?
저요, 저 알 것 같아요.
응.
제주도는 똥덩어리가 튀어서.
똥덩어리가 푹 떨어져가 제주도가 됐대요.
맞아요.
<laughs>
장기소면은 똥인가?
근데 장기손이 뭐 거인이야?
네, 아, 큰 사람이에요, 거의.
아.
얼마나 커? 많이 크겠지? 엄청나게 크죠. 한 어느 정도? 그러니까 한 몇십 길이를 두어 발짜리 이렇게 하는 거니까.
개가 우는 이유.
이 소나무만큼.
이 책은 개가 우는 이유를 이야기해주는데 저는 처음에 강아지
아?
지금 내리고 내리고.
이유가 주인의 강아지가 우는 이유가 주인에게 말하고 싶은 게 있던가 누구와 이야기를 하는 줄로 알았는데 이 책을 읽은 이 글씨를 못 알아보겠어요. 한 개가 투견이라서 투견싸움을 했는데 새로운 주인에게 입양을 받아서 주인이 목줄을 풀어줬는데 너무 좋아했습니다. 그리고 쥐를 만났는데 쥐가 주인이 이상하다면서 물으라고 해서 물었는데 그래서 주인이 풀어줬는데 그 강아지가 도망치다가 그물망에 잡혔는데 그 그물망에 잡혔는데 그 새로운 주인을 다시 입양했는데 마지막에 그 주인을 버리지 말걸 그런 전 주인을 생각하면 후회했어요. 끝이에요.
제가 이번에 읽은 책 제목은 푸른 사자 와니니인데,
프린세스 완전히,
이게 제가 근데 이 책을 오늘 처음 읽은 게 아니라 3학년 때부터 쭉 읽었어요. 아무튼 뭐 그랬는데, 이게 암사자 무리에 와닌이라는 사자가 태어났어요. 암사자가 태어났는데, 제가 좀 몸집도 작고 힘도 약하고 그랬는데, 걔는 소리를 잘 듣고 다른 자기 자매 형제들은 못 느끼는 걸 느끼는 거예요.
응.
그랬는데 이제 걔는 걔 힘 자체가 나약하니까 무리에서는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, 다른 사자들이.
응.
근데 얘가 어느 날 얘가 거기서 쫓겨나게 돼요.
응,
그 떠돌이 숫자자들이 떠돌이 숫자자들이 쳐들어왔는데 그거를 와니가 보고 엄마들한테 말하려다 걔네들이 도망갔거든요.
어,
근데 그 와닌이랑 별로 안 친한 친구라고 걔가 그 누구였지? 이름이? 말라이카가 있어요.
어,
근데 걔가 와닌이랑 완전 완전 차이가 완전 많이 나거든요.
어,
걔가 와닌이한테 진짜 너가 숫자 쫓아냈냐 뭐 그러다가 걔가 따라간 거예요.
응, 응,
그 숫자들을. 그러다가 다음날 이제 말라이카가 완전 닫혀있고 엄마들이 그래야 와닌이를 쫓아냈어요.
어, 어,
근데 거기서 그 아산테랑 잠보를 만났거든요.
어, 어,
숫자 두 명이서. 그리고 그 말라이카는 어른이 됐는데 좀 애가 좀 착해졌어.
응, 어, 어,
그래가지고 같이 다니다가 뭐 자세히는 모르는데 애들이 뭐 산까지 다녀오고 그랬어요. 초원의 끝이라고 그래가지고. 근데 애들이 그 산전수전을 다 겪은 거야.
어.
근데 좀 그런 힘 약한 애가 좀 성장해가는 그런 스토리예요.
뭘 느끼셨습니까?
저는 거기서 좀 작은 것들을 소홀히 여기지 말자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좋습니다.
짝?
어떤 애가 살고 있었는데 엄마 아빠랑 노르웨이 사람이었는데 영국에서 살고 영국에서 학교를 다녔는데 할머니가 노르웨이에 사셔서 맨날 여름 방학 때 노르웨이로 놀러 갔는데 언제 노르웨이로 가고 있었는데 여름 방학 때 타고 갔던 기차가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벼랑으로 엄마 아빠가 다 돌아가셨는데
응, 응, 어, 어,
제가 빵 파고 있는데 왜 나와?
제가 8살인데 그때 노르웨이로 보내져서 엄마 아빠가 다 죽어서 할머니랑 살게 됐는데 할머니가 마녀를 엄청 잘 알고 계셨는데 그래서 마녀 얘기를 항상 해주셨는데 마녀는 이렇게 한국 장갑을 끼고 있고 또 머리에 가발을 쓴 것 같고 그 다음에 눈 이렇게 자세히 보면 눈 안에 빨갛다가 파랗다가 막 그러고 발에는 엄청 뾰족한 구두 신고 있고 이빨 이렇게 말할 때 약간 이빨에 엄청 파란색 얼룩 같은 게 보이면 그게 마녀였는데 마녀는 왜 이빨이 파란색이냐면 침이 파란색이고
어떻게 나 저기 빵 파고 있는데 차에서 왜 나와서? 저기 개미떼 저기 있어, 개미. 네, 벌레.
어,
또 장갑을 왜 끼고 있냐면 손톱이 없어가지고 그러고
어,
가발은 대머리 때문이고 신발은 왜 뾰족한 신발이냐면 발가락이 없고 그냥 이렇게 된 가려서 그런 거 같는데
야, 한 마리는 더듬이가 뭔가.
언제 그 나무 위에서 그 자기 친구랑 나무 집을 지으려고 했는데 언제 친구가 좀 아파가지고 혼자 집을 짓고 있었는데.
그럼 못해.
알았어, 알았어.
어, 그럼.
알았어, 안 찍을게.